집에 도착했습니다. 와! 그런데 여기가 저의 방인데
그때 설명했잖아요, 방은.
설명했는데 여기 정리를 안 해서 정리해야 돼요.
정리, 오늘 정리편?
네, 오늘은 정리편입니다. 여기 레고가 있고.
정리편 별로 재미없는데요?
네?
정리하는 거라 그런지 별로 재미가 없어요.
그러면 다른 거, 다른 편. 줘보세요.
자.
싱, 싱. 낭키티 뛰어! 에이, 도망쳤다. 우와, 뛰어! 우이. 에이, 도망쳐. 에이, 도망쳐. 여기 가봐야겠어. 수상해. 이분, 바뀌었잖아. 오, 마인크래프트 마을? 빨리 가봐야지. 마인크래프트 마을로 순간이동! 안녕, 숫들아. 안녕, 난 숫들이야. 안녕, 난 수연이야. 우리 같이 놀래? 좋아, 좋아. 누가 술래할까? 응, 내가 술래. 그럼, 숨바꼭질인가 내가 찾을 테니까 내가 술래고 내가 셀게. 1, 2, 3. 어디 숨을까? 어이, 어이. 딱 좋은 게 아니야, 여기는. 아, 잠깐 기침했다. 그리고 여기 건물에 쏭. 우와, 계속 나가죠. 너무 나가지잖아. 안 되겠어. 다시 들어왔음. 나도 빨리 띵! 찾는다. 찾아라. 두 명이 똑같은 데 있어? 응. 그럼 한 명 찾아야지 먼저. 썽. 여기는 아예 없네. 안 되겠어. 한 번에 스킨! 근데 스킨은 반칙이었대요. 얘 반칙해야지. 여기 이 애가 있다고? 아, 오케이. 찾았다! 안 돼, 들키다니 아쉽군. 아! 이겼다! 당황했어.